결혼을 하게 되면 박군 씨의 성격과 한영 씨의 성격은 아주 남다르게 틀려요. 왜냐면 박군 씨가 외롭거든요. 부모의 사랑을 완전 충족을 하면서 살아온 인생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엄마 같은 사랑, 애인 같으면서 나를 지켜주고 감싸 안아줄 여인이 필요하거든요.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한영 씨가 화끈해. 그리고 이렇게 감싸 안아주는 포용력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카리스마가 보여요.
연예인 궁합 좀 봐주십시오.
네.
예, 박군.
박군.
남자, 1986년 3월 9일 양력이고요. 여자, 한영, 1978년 12월 16일 양력.
예, 박군 씨는 앞으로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머나먼데, 결혼을 하게 되면 말이 많겠어요, 이 사람은. 말이 많겠다라는 거는 인간들 속에서 구설이 따를 수 있고, 인간구설이 있고, 이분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이제 늦게 가는 것도 불구하고, 또한 나보다 나이를 더 먹었잖아, 박군 씨보다.
연상이라고 얘기해 주시죠.
연상이죠.
예.
연상을 만나가지고 결혼하는데, 연상 자체에서는 똑똑합니다. 이 한영 씨인가 이분은 똑똑해서 이 박군 씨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인이에요. 그리고 모든 이제 뜻을 펼칠 수 있게 뒷바라지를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똑 부러지거든. 그리고 한영 씨 자체에서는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박군 씨가 없는 기운을 넣어주고 부풀어주고, 그리고 잘 갈 수 있는 거를 이제 안내자처럼 동반자가 돼가지고 아주 행복한 결혼 생활을 꾸려갈 수 있어요.
두 사람이 성격이나 또 이런 궁합적인 면에서 잘 맞는 편입니까?
성격 자체에서는 아주 극과 극이 만난 격이야. 극과 극이라는 것은 박군 씨의 성격과 한영 씨의 성격은 아주 남다르게 틀려요. 아주 제가 볼 때는 남다르게 틀린데, 이 기운이 이제 남다르게 틀리다고 하여도 내가 얼마만큼 맞춰주느냐, 이제 부부관계는 그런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한영 씨가 많이 맞춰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군 씨는 많이 따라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따라가려고 많이 노력하고, 왜냐면 박군 씨가 외롭거든요. 부모의 사랑을 완전 충족을 하면서 살아온 인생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엄마 같은 사람, 애인 같으면서 또 나를 지켜주고 감싸 안아줄 여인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두 남녀가 정말 잘 만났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한영 씨가 고집이 굉장히 남다르게 셉니다. 그리고 성격이 여자 성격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화끈해. 그리고 이렇게 감싸 안아주는 포용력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카리스마가 보여요. 카리스마가 있어서 여성스럽게 여자처럼 생겼어도 남자 같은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잘 이끌어갈 수 있고, 또 고집이 세. 고집이 센 만큼 아무리 힘든 역경이 불어와도 이혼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 한영 씨는 박군, 가수 박군보다는 연예계 한참 선배시죠.
예, 그러시겠지.
예, 그렇기도 하고 또 나이도 연상이고 하니까 잘 이끌어갈 수 있고, 또 박군 역시 살아온 가정이 아주 강인하게 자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 사람 자체도 충분히 지혜로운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박군 씨하고 또 한영 씨가 이렇게 새로운 인연을 맺어서 행복한 나날들을 잘 펼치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